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정부의 오 차 재난지원금과는 별도로 저소득층 강원도민에 대해 일 인당 십만 원의 정부 추가 국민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강원도는 내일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법적 보호를 받는 기초생활수급자와 법정 차상위, 한부모 가족 등 십만 명에 대해 일 인당 십만 원씩 복지급여 수급 계좌로 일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 신규 책정이나 계좌 확인이 불가한 대상자는 소득과 재산조사를 새롭게 실시해 오는 구월 십오일까지 추가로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개장했던 도내 해수욕장들이 순차적으로 폐장했습니다. 강원도 환동해 본부는 동해와 고성, 양양 등 세 개 시군 쉰세 개 해수욕장이 어제 폐장했고, 삼척은 오늘, 그리고 강릉과 속초 지역 해수욕장들은 오는 이십구일 폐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강원도 내 해수욕장들은 코로나십구 거리 단계의 영향으로 방문객이 줄었고 잦은 비와 높은 파도로 해수욕장 물놀이도 제한을 받아 상경기 침체를 겪었습니다. 원주시 소유의 풍물시장 상점이 권리금이라는 이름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무상으로 임대한 상점을 다시 임대주거나 권리금을 받고 팔고 있는 건데요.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없는 돈이다 보니 문제가 생기면 돌려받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원주 평원동 풍물시장 상가입니다. 원주시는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거리 정비를 하면서 노점상을 모아 백다섯 개 상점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임대는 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 상가는 임대 중인 상인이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세를 주거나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가량의 권리금을 받고 팔고 있습니다. 이전 상인의 시설 투자비 명목입니다. 권리금이 보통은 어떻게 좀 형성이 돼 있어요? 좀 들이신 비용에 따라서 그냥. 권리금을 내도 어차피 다음 사람에게 돈을 받을 수 있어 시장 상인들은 오랜 관행처럼 이 등기도 없는 상가를 거래해왔습니다.
그래가 동생이 그걸 알아봤어. 알아보니까 형 이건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거야. 그 이사 갔으면 시에다가 반납시켜야 된다는 거야.
풍물시장은 원주시의 공유재산으로 처음 이를 빌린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빌려주거나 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원주시는 상인들끼리 오가는 돈이 집기류 등 물건을 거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 간의 거래일 뿐 시가 개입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상인들한테 물어보면 본인들은 시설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개인 간 물건에 대한 거래인데 음. 그 상인 간의 거래에 대해서 시가 나설 여지는 음. 없는 거죠.
하지만 과거 우산동 풍물시장처럼 철거 등 정비 사업이라도 진행된다면 돈의 명목이 어찌됐든 정식 계약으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상인들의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영된 지 오래되다 보니 이제는 소위 권리금을 내고 들어온 상인이 더 많아진 상황. 법적인 보호도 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 위태로운 폭탄 돌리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우리나라 대표 관광 도시인 속초. 이 속초는 전통과 현대문화가 공존하는 도시이기도 한데요. 속초시가 지역의 문화적 자산을 활용해 도시 활성화를 촉진하는 문화도시 지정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홍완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갓 스무 살이 된 청년부터 마흔을 훌쩍 넘긴 가장까지 남녀노소, 연령대 모두 다양한 단원들이 시간을 쪼개 모여 연습한 교향곡을 관객들에게 선보입니다. 어둠과 함께 한낮의 번잡함이 사그라지면 해변은 버스커의 천국이 됩니다. 자투리 공간에는 인상파 화가들의 레플리카 작품들이 해설과 함께 관람객들을 맞이합니다. 문화도시 선정을 위해 속초시와 속초문화재단이 펼치는 사업들입니다. 사십 년 가까이 지역에 문화의 숨결을 불어넣고 있는 서점, 대한민국 연극대상, 대상을 수상한 극단 등 자칫 잊혀지기 쉬운 지역의 기록과 인물도 다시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자신의 점포에서 문화 프로그램을 기획하거나 시민들이 문화도시 사업에 동참할 수 있는 오케이 속초 사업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문화를 상품화해서 그 상품들이 지역의 가치를 좀 보여주고 그 가치를 통해서 또 지역 주민들이 또 소득 증대를 통해서 속초를 잘 알릴 수 있는, 속초의 다양한 문화를 알릴 수 있는 그런 관광 상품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포럼과 아카데미를 통해 백여 명의 시민 문화 전문가와 문화활동가도 배출했습니다.
지역문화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이라는 사업을 강원문화재단과 함께 컨소시엄 기관으로 해서 현재 지역 전문가들, 문화 전문가들을 양성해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또 옛 대포 정수장에는 허브 기능을 하는 문화도시 거점센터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속초시도 지난 사월 행정협의체를 꾸리고 문화특화 지역 사업을 펼치는가 하면 최근에는 문화체육관광부의 현장 검토 대상으로 선정됨에 따라 문화도시 지정에 한 발 더 다가서게 됐습니다.
속초다운 삶의 조화, 공존문화도시 속초를 비전으로 앞으로 있을 현장 검토와 종합 발표를 차질 없이 준비해서 예비 문화도시에 선정되고 법정 문화도시 지정을 통해.
문화도시로 최종 지정되면 오 년 동안 국비를 포함해 최대 이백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강원도 내에서는 원주와 강릉, 춘천이 문화도시로 선정됐고 속초 외에 영월, 평창, 양양 등이 문화도시 선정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강원도의 첫 광역 통합 일자리 축제인 이천이십일 온 오프라인 강원 일자리 박람회가 열립니다. 강원도 내 열여덟 개 시군과 일자리 관련 기관 일곱 곳이 공동으로 마련한 이번 박람회는 일자리 통합 플랫폼인 강원 일자리 정보망을 통해 오는 구월 십칠일까지 사 주 동안 이어집니다. 또 오프라인 박람회는 구월 이일 원주 국민체육센터, 칠일 춘천 스카이컨벤션 웨딩홀, 십육일 강릉과학산업진흥원 등 네 곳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오늘 개막식에 앞서 기업과 기관 백이십여 곳에서 오백 명 이상 신규 채용 의사를 밝혀 역대 일자리 박람회 가운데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달부터 오는 시월까지 본격적인 수확기를 맞아 정부가 과일과 채소 주산지에 농작업 인력을 지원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선정한 중점관리 시군에 강원도에서는 배추 주산지인 평창과 태백, 강릉이 포함됐습니다. 시군별로 사전에 세운 인력 수급 계획에 따라 일손 부족이 예상되는 시기에 일손 돕기 인력을 집중 지원합니다. 특히 농촌 인력 중개센터 활성화를 통해 일손 확보에 나서고 지역 대학, 농협, 봉사단체 등을 통한 일손 돕기가 추진되며 군장병, 사회봉사 명령자 등도 투입될 예정입니다. 교육부의 일반 재정 지원 대상에서 탈락한 도내 전문대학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릉 영동대와 한국골프대, 송곡대와 송호대, 세경대 등 다섯 개 전문대는 강원도 전문대 일곱 개 중 다섯 곳이나 탈락한 것은 지역 균형 안배에 어긋난다며 오는 이십오일 최문순 도지사를 만나 공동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학마다 특성이 다른데 하나의 잣대로 평가한 것은 평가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며 행정소송 등 강도 높은 대응책을 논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춘천지방법원은 음주운전 혐의로 여섯 번이나 기소된 서른일곱 살 A씨에게 항소심에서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사월 십구일 아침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구삼 퍼센트의 술에 취한 상태에서 원주에서 중앙고속도로를 타고 이십 킬로미터가량 차량을 운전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당초 일 심 재판부는 A씨에게 벌금 이천만 원을 선고했지만 검찰의 항소에 따라 항소심 재판부는 재범의 위험성이 높다며 원심을 깨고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올해부터 어린이 보호구역에 과속단속 카메라가 설치돼 운영되면서 어린이 교통사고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경찰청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강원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교통사고가 네 건 발생했으며 지난해 같은 기간 여덟 건보다 반으로 줄었습니다. 특히 올해 사고의 경우 모두 어린이가 차량 탑승 중에 난 사고로 지난해와 달리 보행 중이나 자전거 탑승 중 사고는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체육시설이 부족한 도서벽지와 접경지역을 찾아가는 스포츠버스가 운영됩니다. 강원도 체육회는 이천십이 년도 스포츠버스 지원 공모 사업을 통해 홍천과 횡성, 영월, 인제 등 일곱 개 지역 초중학교를 선정해 오는 구월부터 찾아가는 스포츠버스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